네, 25번 풀겠습니다. 25번 풀 때 미리 알아두셔야 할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. 우리 삼각형의 넓이 변형인데요. 이렇게 봤을 때 밑변을 공유합니다. 공유하고요. 밑변과 평행인 선을 하나 그을게요. 그럼 이게 평행선이니까 둘의 평행선 사이의 거리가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밑변이 지금 요 하늘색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요 평행선이 이렇게 위에 있어요. 이렇게 높이 여기 있는 거랑 만약에 요걸 이동을 해서 여기 있는 거랑 두 삼각형의 넓이는 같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A 삼각형이고요. 얘가 B 삼각형이라고 해봅시다. 이 A 삼각형과 B 삼각형의 넓이는 같습니다. 왜냐하면 밑변이 같은 상태에서 높이가 둘 다 똑같이 이거에 해당하기 때문에 둘의 넓이는 같죠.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이 부분이 만약에 면적을 1번이라고 하고 요걸 2번이라고 해봅시다. 즉 제가 이 부분을 노란색이라고 하고요. 이 부분을 하늘색이라고 해봅시다. 그러니까 A 삼각형, 이쪽에 있는 삼각형의 면적은 노란색과 하늘색입니다. 근데 둘이 면적이 같잖아요. 그럼 이 삼각형도 하늘색과 노란색이겠죠. 즉 이 부분이 노란색이 되겠죠. 이 부분의 면적은 얼마가 됩니까? 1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둘의 나비 날개에 해당하는 이 부분의 넓이가 같다. 이 개념을 꼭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같은데 얘가 공통이니까 얘네 둘이 같을 수밖에 없다. 이 개념으로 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평행사변형 ABCD가 있고요. A, B, C, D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 위에 아무렇게나 E가 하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D를 연결시켰고 그거의 연장선과 AB가 만나는 요 선을 F라고 한 거죠. 그리고 뭐 이렇게 하나 연결시켰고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때 구해야 할 부분의 넓이가 요 노란색 부분의 넓이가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찾아보겠습니다. 어디가 나와 있냐면요. ABE가 나와 있습니다. ABE. ABE는 어떤 삼각형이냐면 요 삼각형입니다. 자, 그래서 이것도 등적 변형 문제이기 때문에 얘를 과연 어떻게 등적 변형을 시킬까인데요. 보시면 여기 평행한 게 지금 얘는 없고요. 얘도 없고요. 얘가 하나 있죠. 걔가 어디랑 평행해요? 얘랑 평행하죠. 그럼 여기 있는 부분 아무데나 갖다가 놔도 이렇게 해도 넓이가 같고 이렇게 해도 넓이가 같은 상황에서 어떤 점이 보여요? 네, 그쵸. D가 보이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요 삼각형을 제가 이렇게 가져오겠습니다. 그러면 잘 보시면 ABE랑 BED랑 넓이가 같은 상황이 돼요. 여기 보시면 삼각형 ABE랑 삼각형 BED랑 넓이가 같은 삼각형이 돼요. 왜냐하면 AB가 지금 나와 있는 게 12이기 때문에 걔를 이용을 하고 싶어서 등적 변형을 시킨 데 갈 데가 여기밖에 없어서 갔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돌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돌려봤을 때요. 잘 보세요. BF 보이십니까? BF에서 요 BFD, 요 삼각형 넓이와 요 삼각형 넓이가 같게 되겠죠. 왜냐면요, 얘가 평행하거든요. 이렇게 둘이 평행해요. 평행하니까 그 평행선 위에 아무데나 갖다 놔도 넓이는 똑같죠. 왜냐면 평행선 사이의 거리는 어차피 이 삼각형도 높이가 이거고 이 삼각형도 높이가 이거기 때문에 똑같습니다. 그러면 위에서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? 이게 하늘색 부분이었다면 이 나비날개 부분이 같을 수밖에 없는 거죠. 보셨을 때 여기가 하늘색 부분이에요. 그러면 이렇게 넓이가 같으니까 얘가 1번, 2번 생각하시면 돼요. 이 넓이가 1번이고 이 넓이가 2번이라면 얘 넓이도 1번, 2번이 되겠거든요. 얘가 2번이니까 그렇죠. 이 부분이 뭐일 수밖에 없습니까? 네, 1번 넓이일 수밖에 없고 우리가 구해야 하는 부분이 바로 이 노란색 부분이었는데 걔가 바로 이 노란색 부분인 거고 그 친구가 바로 이 부분인 거죠. ABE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했던 삼각형 EFC의 넓이가 삼각형 EFC의 넓이는 바로 BED의 넓이랑 같고 얘가 이렇게 돌렸을 때 얘랑 같고 그 BED의 넓이가 바로 또 ABE이기 때문에 넓이는 12가 된다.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나비 날개 부분이 같은 걸 이용을 하셔야 되겠고요. 처음에 ABE가 나왔을 때, 그러니까 이걸 처음에 지금 EFC부터 공략하시면 조금 어려워요. 잘 안 보이십니다. 그러면은 조건으로 나와 있는 게 ABE이기 때문에 ABE를 먼저 공략을 하셔서 AB를 공략하시면 BD를 그을 수 있어요. 지금 이게 BD가 안 그어져 있기 때문에 문제가 어렵거든요. BD를 그으실 수 있고 BD를 긋는 순간 얘가 얘네, 얘는 얘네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 문제를 이제 익숙하게 연습을 하신 분들은 딱 봐도 아, 나 그냥 BD 그어야지. 너랑 너랑 같고 너는 너니까 그냥 12네. 거의 30초 안에 하실 수 있는 문제인데 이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 문제가 조금 낯설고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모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연습을 해주시고 이 부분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